전 이미 병행하고 있습니다. 시영쌤도 알바하고 계시잖아요.
네, 저도 주말에 열한 시간씩 풀타임으로 알바하고 있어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기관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능인종복 같은 경우는 실습생들의 부담을 덜어주셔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강점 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그 저희가 실습을 진행하면서 많은 사회복지사분들이 저희를 강점 관점으로 바라봐 주시고 저희 실습생들끼리도 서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좋은 유대 관계를 갖고 어, 좋은 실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인생의 주인공은 너야. 열정, 열정, 열정. 예? 어? 네 인생 주인공 너라고.
저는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온쌤은 어떠신가요?
네, 뭐 저도 괜찮아요.
어, 대학 과제도 해내셨으면 충분히 소화 가능합니다.
뭐 전 주말 알바도 하는데 과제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진짜 얼마면.
아니요. 저는 심지어 천주교인데 전혀 종교적 불편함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있으신가요, 자매님?
없었습니다.
어, 서로 되게 다독여주면서 끈끈하고 편한 분위기라 너무 좋습니다.
네, 모든 선생님들이 저희에게 먼저 편하게 대해주세요. 정말 복지관 분위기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음, 어, 청바지도 금지하는 기관이 있는데 저희 능인은 청바지 괜찮습니다. 그냥 단정하게 입으면 되고, 어, 너무 짧은 옷이나 달라붙는 옷만 아니면 전부 괜찮습니다.
복장에 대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의 실제 출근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매일 실습일지, 과제물, 보고서를 작성해야 해서 한글 프로그램을 좀 다룰 줄 알면 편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카드뉴스나 피피티 행사 교구를 제작해야 될 일이 생각보다 많아서 망고보드나 미리캔버스 같은 플랫폼을 좀 사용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플랫폼을 자신이 없다면 실습 전에 조금 연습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노트북이요. 무겁지만 매일 갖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언제 필요하실지도 모르고 거의 매일 필요한다고 보시면 되고, 쉬는 시간이나 시간이 빌 때 과제나 일지를 미리 작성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어, 저희는 개별 슬리퍼가 꼭 필수로 필요한데요. 지금 동계라서 그런지 저는 털 슬리퍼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발이 따뜻하고 좋아요.
배달 음식은 미리 주문해서 점심시간 맞춰서 배달해달라고 기사님한테 꼭 연락 남겨드려야 합니다.
개인 물통 필요합니다. 이에스지, 친환경, 사회적 책임, 뭐더라? 투명성. <laughs>
이에스지, 친환경, 투명 경영, 사회적 책임, Let's go!
어, 네, 보통 경험을 많이 봅니다. 그 사실 경험이 많은 친구들은 이렇게 지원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충실도라든지 그 내용부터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경험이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쓸 말도 되게 많겠죠. 이제 그 학생이 이제 사회복지라는 분야에 얼마나 이렇게 관심이 많은지 또 실제 행동으로 옮겼는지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봅니다. 어, 그 이번 기수에 그 전병기 선생님의 지원서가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 요즘 종합사회복지관의 이슈가 그 지역 밀착형 사회복지관입니다. 근데 그 수많은 지원자 선생님들 중에 유일하게 그 내용을 담았던 지원서였어가지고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직 학생의 그런 신분인데 그 부분을 알고 있다는 것이 좀 신기하기도 했고 또 이제 본인의 관심사가 이제 명확해가지고 어 제가 선발을 했던 것 같습니다. 향후 저희 기관에서 함께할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끝났어요. 음.
<laughs> 아, 고생했어요. <laughs>
저희 이번에 힘입어서
그리고.